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하반기 신용보증기금 인턴 자기소개서 특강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신보 같은 경우에는 금융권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하고 싶은 인턴 중 하나로 꼽는 기업 중 하나인데요. 이 신용보증기금 인턴 자기소개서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을지, 어려운 약식 논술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합격 자기소개서 기반으로 분석한 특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 첨삭 진행되고 있고요. 여기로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용보증기금이 일단 뭐 하는 기업인지를 아셔야 합니다. 실제로 신용보증기금 평가 기준 뭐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은 신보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평가 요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고 넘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신용보증기금은 창업하고 기업, 창업하는 곳이나 아니면 기업을 지원을 하고요. 이를 통해 뭐 지원을 받은 곳은 일자리를 창출해내고 이 일자리를 얻은 사람들이 소비를 하고 이를 통해 최종적으로 경제 선순환, 경제 활성화를 이뤄내는 곳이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신용보증기금이 이런 곳을 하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기타 추가적인 정보들은 신용보증기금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해주시고 찾아보시면서 먼저 이해하신 다음에 자기소개서 작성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 이 번 문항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여태까지 일, 이 번 문항이 매번 동일하기도 했고, 또 평가는 일, 이 번보다는 약식 논술에 조금 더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일, 이 번은 간략히 넘어드리, 넘어가 드리고, 위에 올라가 있는 혹시 더 자세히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올라가 있는 지난번 분석 특강 보시면서 일, 이 번 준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번은요, 신용보증기금 청년 인턴에 지원하게 된 동기와 이 인턴 생활을 통해 얻고자 배우고자 하는 점을 기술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육백 자 이내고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갖고 가셔야 할 거는 내가 왜 지원했고 어떤 업무를 왜 배우고 싶은지를 정리해 주시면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기업이나 창업, 신보에 대한 관심이랑 연결이 될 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신보에 대한 이해가 잘 되어 있냐를 중점적으로 생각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만약에 여러분이 창업이나 기술이나 신용보증기금에 대해 관심이 없는 상태로 지원을 하게 된다, 되고 이 소재에 전혀 관련 없는 내용을 적게 되면은 이 자기소개서를 읽는 입장에서는 아, 그냥 이 기업이나 이런 거에 대해 전혀 관심도 없는데 인턴 하나 채우려고 지원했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관련 소재로 작성을 하셔서 이목을 끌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중소기업, 스타트업, 자영업자, 사회적 기업 등 기업 창업과 관련된 경험 찾아주시고요. 만약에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그냥 정말 내가 학교에서 했던 팀플이라도 좋으니까요. 팀플, 설문조사 이런 것까지 타고 타고 들어가셔서 찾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들의 어려움을 드렸던 경험이나 이들이 뭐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던 경험, 그걸 느꼈던 경험이면 좋을 것 같고요. 이들의 어려움과 필요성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어떠한 전문가가 돼야지라고 이렇게 세 개 정리해 주시고 작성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활동 당시 어디에 참여해서 이 전문가로서의 성장을 희망, 희망했습니다. 내가 경험을 통해 이 전문가가 되고 싶었어. 왜냐하면 이 활동에서 내가 사람들을, 관련 사람들을 만났는데 이 사람들은 이런 게 힘들더라. 이 사람들에게 이런 게 필요하구나 라고 느꼈어. 근데 내가 찾아보니까 신용보증기금 너희는 내가 되고 싶은 전문가 분야에서 혹은 이 사람들이 필요한 일들을 이렇게 지원하고 있더라. 그래서 내가 인턴으로서 입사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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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배우면서 최종적으로 어떤 전문가로 누군가를 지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지원했어 라고 일 번의 흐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이 번 살펴볼게요. 신용보증기금이 인턴 직원에게 기대하는 역량은 무엇이고 본인이 그 역량에 어떻게 부합하는지를 작성해 달래요. 뭐랑 경험 또는 교육사항 등을 포함해서요. 육백 자 이내이고요. 이거는 내가 왜 신보에 적합한 인재인지 자랑하면서 얼마나 준비된 인재인지를 보여주는 곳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신용보증기금 인턴으로서 필요한 역량과 내가 갖고 있는 경험을 매칭해서 정리를 해주시고요. 매칭시킨 후에 가장 특별하거나 경험이 많은 역량을 탁 잡아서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역량에 형용사 붙여서 정리해주세요. 어떠한 역량, 신용보증기금 인턴에게는 어떠한 역량이, 무엇을 위한 이 역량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면서 형용사 붙여 정리해 주시고요. 두 갈씩, 그리고 이 역량이 왜 중요한지 내 경험 교육상, 입사 후 이 순으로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한 신용보증기금에서 어떠한 인턴이 되기 위해서는 이 역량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신용보증기금은 이 역량이 이래서 중요하기 때문에 역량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역량이 되-, 갖추고자 내가 이런 경험도 했고 이런 교육도 들으면서 경험과 전문성을 동시에 쌓아왔습니다. 신보인은 어떤 역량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어떠한 인턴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일, 일, 이 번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약식 논술 살펴볼게요. 제가 작년 상반기, 하반기, 올해 상반기 합격 자기소개서를 다 분석하면서 대체 합격 자기소개서의 공통점은 뭔지를 정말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어, 신보 인턴 합격 자기소개서의 그 공통점은 논리가 정말 체계적으로 갖춰져 있고 또 두 번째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대부분 포함이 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내가 이 아이디어를 사-, 생각하게 된 그 근거가 명확하고 이 근거에서 착안한 아이디어를 끌어내는 이 논리적 흐름이 항상 다 담겨져 있었고요. 거기에는 제가 밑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예시 같은 게 포함이 돼서 근거를 되게 튼튼히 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바탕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끌어내실 때 뭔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끌어내신 분들이 자기소개서 합격 비주, 합격하는 가능성이 높다는 걸 제가 확인을 해서 그걸 기반으로 이번 약식 논술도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과기부 발표에 따르면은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십구 시대 사 대 환경 변화가 이런 게 있는데 이거를 전망했습니다. 이 중 중소기업의 입장에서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이고 선정 사유와 해당 변화 속 중소기업의 대응 전략을 구체적으로 기술하래요. 구백 자, 글자 수가 좀 늘어났죠. 이 구백 자 안에 여러분이 이거를 논리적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이 여기에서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이해를 첫 번째로 갖고 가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창의적인 전략, 그리고 이에 따른 튼튼한 근거를 정리해 주신 다음에 자기소개서 문항 작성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십구 시대에 예상되는 특징, 이 특징은 내가 선정한 이유와 연결돼서 이 첫 번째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포스트 코로나 십구 시대에는 언택트 문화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다. 왜냐면은 비대면 원격 사회로의 전환이 됐기 때문에 그 마련한 기반으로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내가 선정한 이유, 내가 일 번을 선정했다면 그것과 비슷하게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십구 시대에 예상되는 특징을 같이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선정한 변화를 대비하지 않을 시, 내가 일 번을 선택했을 때 이 선정한 변화를 대비하지 않을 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이나 부정적 영향 두 번째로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창의적인 중소기업 대응 전략, 중소기업이 대응할 수 있는 창의적인 전략 같이 생각을 해주시고, 네 번째는 다른 나라 혹은 다른 기업 혹은 이전 전염병 사태 등의 예시를 들어서 튼튼한 근거를 마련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이 삼 번에서 정리한 창의적이고 구체적인 아이디어, 여기에서 생각, 생각하신 그 중소기업 대응 전략을 구체적으로 정리해주세요. 이 다섯 가지를 먼저 정리하신 다음에 작성 시작하시면 수월하게 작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순서대로 작성해주시면 되고요. 살펴볼게요. 다가오는 포스트 시대 특징 요약. 다가오는 이러한 포스트 시대에서, 포스트 코로나 십구 시대에서 어떠한 기대 효과를 얻기 위해서, 우리 밑에서 기대 효과 정리, 위에서 이 기대 효과 정리했죠? 그걸 요약해서 갖고 오셔서 뭐 경제 성장을 이뤄내기 위해서는, 산업의 발전을 이뤄내기 위해서는 내가 선택한 변화, 가장 변화가 클 거라고 선정한 거 있죠? 그를 전략적으로 요약해요. 여러분이 그 전략을 적은 걸 요약해서 이러이러게 대비 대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포스트 코로나 십구 시대에서 어떠한 성장, 어떤 기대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내가 위에서 선정한 그거 있지, 그거를 어떻게 대비, 어떻게 해서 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작성을 해주신 다음에 코로나십구 이후 시대는 뭐 코로나가 끝난 이후에도 어떤 변화가 있을 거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일 번에서 정리한 내용을 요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선정한 그 여러분이 가장 변화가 클 거라고 선정한 그 이유와 비슷하게 찾아서 일 번 정리해 주신답니다. 이럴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은 내가 왜 이렇게 생각했냐면은 코로나십구 이후 시대, 코로나가 끝나도 이런 상황은 계속 이어질 것 같거든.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선정한 그 변화에 대응을 하지 않는다면 어떠한 문제점 혹은 부정적 영향이 발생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나는 문제점이나 부정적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러면 이 문제점 부정적 영향을 해결하기 위해는, 위해서는 어떠한 전략이 필요해. 이렇게 해서 창의적으로 대비해야 한다고 생각해, 중소기업이. 왜냐면 내가 그래서 내가 문제점에 착안해서 어떠한 아이디어를 중소기업은 어떻게 대응해야 한다고 했는데 찾아보니까 실제 이런 경우도 있더라. 보니까 실제 다른 나라 혹은 다른 이전 전염병 사태의 경우 이렇게 뭐 이렇게 다른 나라 다른 기업 어떻게 썼는지 예시 있죠? 이거 갖고 오셔서 이렇게 이렇게 하며 대응한 결과 성과를 얻을 수 있었어. 이처럼 우리나라 역시 구체적으로 내가 생각한 창의적인 전략을 구체적으로 정리해서 이렇게 대응 대비한다면 어떠한 긍정적인 효과, 기대 효과를 이뤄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 라고 하면서 내가 어떤 아이디어를 생각했는지 그 근거는 뭔지 그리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시행하면 좋을지 하고 최종 정리. 어떤 포스트 코로나 시대로 인해 우리나라는 어떤 국면을 맞게 될 건데 이때 어떻게 어떻게 한다면 중소기업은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쭉 여러분의 흐름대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보면요, 결국 문제가 있고요. 이 문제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정리했고요. 이 아이디어, 내가 이 아이디어를 낸 데에는 근거가 있어. 이런 예시가 있기 때문에 예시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구체적, 그 다음에 정리. 이 순으로 자기소개서 문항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항 빠르게 볼게요. 우리나라는 현행법, 우리나라 현행법은 금산분리 원칙에 따라 대기업 지주회사 산하의 금융회사를 둘 수 없게 되어 있지만 해외에서는 이미 씨비씨를 통해 벤처기업에 투자하고 있다. 여기 씨비씨에 대한 예시도 친절하게 해줬죠. 최근 국내에서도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발굴을 위해서 대기업의 벤처 투자가 활성화되어야 한다고 하고 있지만 여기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반대 의견도 있어. 이에 대해 지원자는 현행법을 유지할까 개정할까 중에 의견을 하나를 선택하고 그 이유를 구체적인 근거를 들어 기술해 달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양립된 의견 중에 하나를 택해야 하는 질문이고요. 확실히 여러분이 주장을 잡고 그 주장에 대한 근거, 근거 튼튼히 잡고 여러분이 선택한 그 반대 의견에 대한 보완책도 필요하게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대기업 산하 금융회사 현행법 유지와 개정에 대해서 장단점을 먼저 이걸 작성하기 전에 먼저 이거부터 쭉 작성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유지 혹은 개정을 여러분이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그걸 왜 선택했는지, 그리고 다른 나라, 다른 사례, 다른 기업에 대한 예시로 근거를 마련해주세요. 다른 나라 예시 찾고 다른 기업 예시 찾고 이런 식으로 예시를 찾아주신 다음에 우리나라의 벤처 투자 혹은 대기업의 특징, 우리나라의 특징 이런 것들을 좀 찾아주시고요. 유지 개정을 내가 유지하자고 택하거나 개정하자고 택했을 때 이거를 어떻게 적용을 할지, 유지를 하자면은 어떻게 유지를 할지, 개정을 하자면 어떻게 개정을 해서 우리나라에 적용시킬지에 대해도 같이 제시를 해주시고요. 이거를 적용했을 시 어떤 기대 효과가 있을 수 있다. 또 개, 여러분이 유지를 선택했으면 개정에 대한 우려, 개정을 선택했으면 유지에 대한 우려, 단점 있죠. 이거를 어떻게 보완할 수 있는지 보완책을 적고 이에 따른 전체적 기대 효과까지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 살펴볼게요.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혹은 어떠한 경제사회를 조성하기 위해 현행법, 현행법은 유지 혹은 개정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현행법은 유지 혹은 개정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다른 나라는 다른 사례는 하면서 우리 이 번에 정리한 내 사례 있죠. 이게 쭉 적어주시고 어떠한 성과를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내가 내 생각을 선택한 이유, 그 근거를 적어주시고요. 이러한 현황에 따라 우리나라 역시 어떻게 유지 혹은 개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내가 왜 어떻게 이 방법으로 유지 혹은 개정해야 한다고 했냐면 우리나라 상황은 이러이러하잖아. 우리나라의 특징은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어, 어떠한 아쉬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유지 혹은 개정하지 않음으로써 어떠한 아쉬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어떻게 유지 개정한다면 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시행한다면은 어떠한 기대 효과까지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좋아, 우리 이렇게 할 수 있어. 근데 봐봐. 물론 이에 따라 개정이나 유지, 그 반대 의견이죠. 반대 의견에 따른 어떠한 우려도 당연히 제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생각해야 할 부분이에요. 하지만 어떠한 보완책을 어떻게 대응, 대비할 때 어떠한 우려는 최소화하고 효과는 극대화하여 경제성장에 이바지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반대 의견에 대한 우려, 그리고 그거에 대한 보완책, 그리고 전체적인 마무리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모든 합격 자기소개서를 분석해 봤을 때 대부분 정말 논리적이고 내가 이 얘기에 대해서 예시를 들 정도로 이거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다. 그리고 이해하고 있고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평소에 생각하고 있다라는 게 조금 드러날 수 있, 있으면 좋고요. 그래서 실제로 정말 잘 쓴 자기소개서 살펴보면요. 뭐 이거는 건물을 제대로 뭐 기본을 쌓지 않고 짓는 거와 마찬가지다. 이런 식으로 비유를 들어가면서 내가 정말 이거를 잘, 이, 잘 이해하고 있다라고 드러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제가 일, 이, 삼, 사, 오 정리해둔 내용들을 꼭 미리 정리하시고 이거에 대한 기사나 뭐 블로그 내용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살펴보신 다음에 작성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고요. 하반기에 신보 인턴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